아니, 표고가, 표고가 또 이렇게 요즘 날이 따뜻해서 그런가 많이 올라왔네? 응.
음, 여기 하우스가 이중이라서 이렇게 캐시미어까지 돼 있어가지고 위에 저 비닐이가 있고 캐시미어 있고 그 비닐이가 또 있잖아.
그러니까. 그 다음에 위에 또 있고, 이게 난방이 잘 된, 이게 지열, 그러니까 태양, 태양은 안 들어오는데 지열으로,
그래갖고 확실히 따뜻한가 봐. 어, 지, 그, 공기 온화하다는 얘기지.
어, 그러니까, 어, 예,
마이너스 십오 도 됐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이 가위 쪽은 살짝 얼었더라고.
어, 음.
이렇게 만지면. 근데 이 가운데 쪽은 안 얼었더라고.
아, 그래요?
음, 이게 희한하게 얼었다가 녹으면 다시 또 크더라고.
어, 음,
이게 끝내버리는 게 아니고 얼어 나는 끝나는 줄 알았거든.
그러니까,
음? 근데 이, 저, 어, 요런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오늘은 조금 빠르고 내일 뭐, 아니면 내일이나 아니면 한 삼 일 후에 따면 지금 이런 거, 이런 거 보면 다 올라오잖아.
음, 음, 음.
또 이렇게 요거 이렇게 이게 그 많이 올라오더라고.
그러니까, 물론, 이게, 아니, 올겨울은 따뜻해가지고, 이거 뭐, 겨울, 저번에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하고 올렸는데, 또, 또 찍게 되네?
어, 그치. 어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겨울에는 나 같은 경우는 계속 수확할 수가 있는 거고 마이너스 십오 도 가도 안 얼었으니까, 안 얼어 죽었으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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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이제 여름철에는 한 오월 달이나 되면 끝났다가 한 구월 달이 아니면 시월 달 돼야 날이 이제 저온성이라 추워야 나오는 거니까.
음, 음. 그러니까.
어, 그렇게까지 될, 될 것 같아. 이렇게 되면.
그러, 그러면은 오히려 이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키우는 건 겨울에 수확이 더 좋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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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에는 빨리 따뜻해지면은, 음, 좀 수확이 적고 그럴 수도 있겠네.
어, 가격도 비-, 좀, 좀, 좀 비싸거든. 아니, 이제 봄에 일찍에는, 저 일찍 되면 더 많이 큰다는 소리지.
음, 아, 그런가?
근데 이게 날이 뜨거워지면 이, 이게 부득지게 이렇게 두꺼운 게 아니고 여기 보면 굉장히 두껍거든, 이게 살이.
음, 음, 어, 어.
근데 봄 되면 이 살이 얇아진다고. 빨리 커버리니까.
아, 아, 그러겠네.
한낮에 또 한 번 따야 되니까, 아침 저녁으로 한 번 따야 되니까 그때는
그러니까, 이거 두꺼워. 응, 그러니까, 그래서 먹을만 하겠구만.
무게가 많이 나간다니까. 이거 물도 안 주고 그냥 어, 비가 오고 눈 오면 이게 이 밑으로 수분이 들어가 와서 이렇게 올라오나 봐.
물도 안 줬는데.
요거 겨울 돼서 물 한 번도 안 줬거든.
그, 그렇지. 아,
그래도 이렇게 저, 이게 저, 자, 많이 올라오잖아. 이게 좀 뿔쭉뿔쭉뿔쭉.
그러니까, 좋네.
예.
이거,
실험으로 한번 해본 건데,
아, 이, 이것이 그냥 고정적인 수입이 잘 됐으면 좋겠네. 한 달.
아니 이게 이렇게, 이렇게 되면 판로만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 이게 괜찮다는 소리지.
응, 응. 그러니까.
이거 로컬푸드에다 지금 계속 빼거든.
음, 로컬 푸드에다가.
응? 오백 그램에 돈 칠천 원씩 나가니까, 어, 요, 우리가 지금 택배로 팔 때는 이 킬로그램에 그 만, 어, 이만 오천 원이면 킬로에 만 이천 오백 원이거든.
아, 그래요? 어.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. 그렇지. 어, 택배비가 오천 원 있으니까.
어, 그러니까 삼만 원이니까.
어,
근데 거, 그 로컬푸드 빼면 더, 돈도 더 받고, 어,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수확을 못 하니까 노지는 다 얼어가지고 그럼 안 되지만 여기는 이 숫자가 한, 한 삼천 개 이상 들어갔거든.
어. 음, 그렇지. 그렇지. 음,
어? 이것만 해도 솔직히 많이 나오잖아. 하루에 한 십 킬로그램 가까이 따는 거니까. 한 번 따면 이, 이틀에 한 번 이십 킬로그램 정도 따니까.
아, 그러네.
음.
음, 음, 괜찮구만.
이게 겨울에 할 일 없은 게 소일거리로 저 하루에 한 시간씩 <laughs> 끔찍거리라고나 봐.
음, 음.
<laughs>
<laughs> 겨울에도 움직여야 돼. 움직여야 돼. 아, 음, 나도 얼른 산에 한번 가봐야겠네.
그러지. 그래야 건강에 좋은 거니까.
아, 좋네. 아니, 저, 저번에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? 저번에 우리 마지막이라고 찍을 때,
어, 그때, 그때는 이제 아, 저 안 될 줄 알았지.
어, 그,
추워서 다 얼어 죽, 죽어버리는 줄 알았지.
그때보다 더 많은데? <laughs> 내가 볼 때는? 새로 올라온 놈들이잖아요, 지금 얘네들.
새로운 거 많이 올라온다니까.
음. 여, 여행 갔다 와서 깜짝 놀랐겠네?
갔다 와서 저, 응? 한, 한 삼십 킬로그램 가까이 땄지.
갔다 와서 삼십 킬로그램 땄어요?
나흘 만에 땄으니까. 아침 일찍 따고는 그 다음날 또, 어?
음, 아, 아, 그랬구나.
삼 일 쉬었으니까. 저녁 늦게 왔으니 아무것도 못 하잖아.
응. 와, 이런 놈은 안 심은 데서도 나는 거 아니야?
아, 저, 양, 이 끝에서도 난다니까, 이거.
그러니까 그런 건 안 심은 데서 나는 거잖아.
이게. 어, 아, 이거 위에서도 이렇게 이런 데서 다 이게, 이게 종균이 다 퍼진 거거든.
그, 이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건 안 심은 데잖아.
어, 그럼.
어.
이게 종균이 이렇게 다 퍼져, 이 하얀 부분이 다 종균이 펴졌다는 소리거든.
아,
완전히, 이렇게, 어, 진짜 종균이 번식이 잘 됐다는 소리겠지.
음. 오늘 저녁 때는 이거 표고 이벤트나 한번 해야겠다.
한 번씩 해.
어,
집에 지금 따놓은 것도, 어제 아침에 따놓은 것도 있거든.
음. 얘는 지금 한 군데도 막 몇 개, 몇 개고, <laughs> 맨 끝에.
하고, 저, 나무 하나에 어떤 거 저 쉬어봤는데, 저, 스물아홉 개가 났더라니까.
음. 아, 그래요?
음.
음,
이게, 어, 명절 때 앞으로 한 달 정도 이렇게 남았는데, 명절 때 필요한 사람들 미리 주문을 해놓으면 내가 이제 한 오 일 전이면 오 일 전에 이렇게 저 배송하게끔 주문만 해놓으면 이제 돈은 이제 그때 가서 입금을 시키고 내가 어쨌든 문자로 해가지고 어, 명절 전에 내일 배송됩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, 필요하신 사람들 미리 저 어, 예약 주문 좀 부탁하고
음, 음. 아, 맞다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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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잠깐만, 오늘이, 아, 오늘이 목요일이니까, 이, 어, 오늘 목요일이니까, 아,
오늘이 사 일이지. 한 달, 한 달 정도, 한 달 정도 남았지, 이제.
아, 명절은 한 달 정도 남았고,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부터, 어, 목, 금, 토, 일 이렇게 주문하시면은 월요일이랑 화요일 정도, 어,
월요일 날이나, 월요일 날 요새는 택배가 많이 없으니까 아무 때나 해서 월요일 날 가도 되거든.
음. 자, 월요일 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휴, 이런 놈은 찌그러졌네. 이런 놈, 이 찌그러진 놈은 덤.
이게, 이게 저, 이 사이에서 커서 건다니까.
그러니까, 어.
나무 사이에. 근데 워낙 많으니까 이것도, 어, 이렇게 되기가 그렇더라고.
그러니까, 음,
그리고 순차적으로 따야지 막 여기서 나고 해가지고 돌리도 어떤 건 못 하겠더라고.
못해, 못해. 할 수 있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지 뭐. 자, 요런 버섯은 뭔 버섯이오? <laughs>
이거 지금 다 못 쓰는 거고 따버려.
그지?
음. 다 생겨. 이게 습, 습이 차니까 이게 생기는 거니까.
응, 그러니까 버섯, 버섯이 그냥 좋네. 자, 표고, 표고버섯. 이 정도면 진짜 무게 많이 나가겠다. 두툼하니 그냥.
어, 얼마 안 되면 진짜 좀 이게 그때 가을에 보내는 것보다 요새 부피가 이렇게 작다니까.
응. 아, 무게가, 무게가.
무게가 많이 나가니까.
음,
근데 이게, 이게 습이 있어서 그런가 이게 색깔이 이게 저 이쁘지는 않아.
음, 어, 어, 음,
약간 어둡잖아. 전체적으로. 음. 어디냐. 요런 건, 요런 것은 이렇게 저 색깔 자체 이쁘거든.
그러니까,
근데 어, 요 위에 있는 것은 안 그러더라고.
음,
예, 위에 쪽에 습이 있어서 그런가.
그러니까.
응?
자,
이런 거는 한꺼번에 다섯 개 올라왔다는 거 아니야, 이렇게. 똑같이.
아이, 그래, 예쁘게 놀라왔네.
거의 같아버리잖아.
거의, 거의 쌍둥이.
음.
오동통통하니, 그냥.
이것도 여기 보면 몇 개요. 보이는 것만 해도 아홉 개네.
그러니까, 어, 위에만 해도.
여기 위에 이렇게 여기, 여기 끝털에서까지 다 나오, 이렇게 나오더라고.
음,
지금 많이 올라와.
그러니까. 맞네. 내일 아침에 따는 건가, 그러면?
내일 아침에, 내일 점심쯤이나 수확해요.
음.
어제 아침에 이게 딴 거거든.
아, 어제 아침에 땄으니까? 이야, 진짜 신기하네. 나 저, 저번에 진짜 끝날 줄 알았는데. 음. 자, 표고버섯 많이 주문해 주세요. 근데 그 거시기 그 배지 표고는 지금도 재배, 지금도 나오지?
돼지는 뭐 일 년 내내 나오는 거고, 돼지는
일 년, 일 년 내내 나오지? 어, 일 년 내내. 응,
이게 원목이라서 어, 저 맛이 틀린 거 아니야.
응. 그치, 향이.
돼지는 뭐
응,
톱밥에서 나오는 거라.
응.
배지는 일 년 내내 모양도 비슷하게.
어, 그럼 딱 그리고 배지는 습도만, 습도만 맞추면 되니까, 온도만 맞추면 되니까, 그, 뭐 하루에 한 번씩 딱 딸 거 아니야.
예. 어. 그러니까.
이것도 온도 올라가면 한낮에도 두 번 따야지, 하루에 두 번 따야 된다니까.
음.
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.
음.
너무 커버리더라고.
음.
이건 어저께 따야 되는, 안 따, 따야 되는데 안 땄네.
아, 그거 놓쳤구만. 크네, 그건.
음. 괜찮아. 내일 아침에 그냥 따서. 복골복 큰 거 하나 사 이제 가는 사람이 있고.
<laughs> 구만. 이게 지금 한 삼 년 하죠?
이 년, 이거 이 년째인데 한 삼 년, 길으면 오 년 딱까지 딴다 그러더라고.
앞으로 한 삼 년. 음, 음. 자, 설 명절 때도 표고 많이 쓰잖아요. 그러니까 미리미리 주문해 주세요.
이게 주문량만 남겨놓고 다 없애야 되니까.
음, 그렇지. 음.